택이TV 휴먼토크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자, 오늘은요, 작곡가 한 분을 만나러 찾아왔습니다. 누구냐? 바로 작곡가 전철완님 반갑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예, 아유.
반갑습니다. 아우, 우리 인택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아, 인택TV 아니고 택이TV.
아, 택이TV.
예, 구독 안 하셨죠?
<laughs> 안 했습니다, 아직.
안 했어. 아, 이러니까 오늘부로 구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예, 당연히 해야죠. 당연히 해야죠.
아, 근데 이제 우리 작곡가 전철완님 몇 번 뵌다 뵌다 해가지고 정말 오랜 시간 동안 뵙지 못하다 오늘 찾아뵈러 왔어요.
예, 예. 음, 그래요. 반갑습니다.
근데 오늘 찾아뵈러 온 이유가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 뭐 작곡가, 작곡가, 작사가, 작곡가, 뭐 음악을 만든다 이렇게 말씀들을 막 들어만 봤죠. 직접 어떻게 만드는지 잘 모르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오늘 그 꿀팁 좀 알려드리고, 아, 작곡이라 이렇게 해오는 것이다 라는 거 살짝 알려주시고, 혹여 작곡을 꿈꾸는 분들에게 또 정보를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찾아왔습니다.
예, 음, 예. 아, 음, 아, 다 가능하죠.
가능하십니까? 근데 자, 본인 노하우를 또 이렇게 <laughs> 공개한다는 게 쉽지 않잖아요.
<laughs> 아, 괜찮습니다.
예, 정말 괜찮죠?
예, 네, 괜찮습니다.
예, 다 오픈하고, 예, 좋습니다.
아이, 그럼요. 예, 아, <laughs> 예.
아무튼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아무튼 우리 작곡가 전철완님 본인 좀 소개를 PR을 좀 부탁드릴게요.
음. 글쎄요, 자기 PR한다는 게 쉽지 않은 일일 텐데요.
네.
갑자기 푹 들어오니까 좀 어색한데. <laughs> 아, 저는 한 작곡 시작한 지가 한 35년, 40년 된 것 같아요.
오, 40년.
Good job!
그러니까 제가 중학교 때부터 기타 치기를 좋아해서, 그때부터 재미 삼아서 이제 그때그때 아주 아마추어 시절이잖아요.
예. 네. 그렇죠.
그때부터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만들었던 곡들이 있었는데, 하다 보니까 재미가 있더라고요.
오.
하다 보니까 지금까지 어쩌면 그때 그 계기가 음악의 길로 나를 인도한 것 같은데, 그냥 팔자라고 생각하고 즐기고 있습니다.
오. 오. 그러니까 재미있어서 시작된 일이 이제 직업이 됐네요. 근데 이게 40년이 됐고, 근데 이게 이제 보통 그때 당시에 곡을 만들 때는 어떻게 보면 오선지, 우리 음악 공책에 오선지 같은 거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음. 사실은 그때 작곡이라는 게 어떤 우리가 정확하게 뭐 악보를 그래서 만든 게 아니고 그냥 메모리 한다 하잖아요.
음. 음. 네.
내 머릿속에만 넣고 있던 거를 그냥 기타 치면 불렀던 정도였었지 정상적으로 음악을 공부하고 작곡을 공부해서 만들었던 게 아니고, 한데 지금 가만히 들어보면요, 그때가 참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음. 오. 오.
어떤 게 정해지지 않은 룰에서 내 느낌대로 그대로 이렇게 표현했던 것들이 참 좋았다는 느낌이 들어요.
음. 음.
지금 생각해봐도.
음. 그러니까 이제 보통 뭐 콩나물 대가리라고 그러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콩나물 대가리 이렇게 그려가지고, 이렇게 하나씩 도레미파 예.
<laughs> 그죠? 그게 아니고 그냥 머릿속에 넣고 그냥 기타 치면서 불렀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오. 그냥 오선지에 그 콩나물 대가리 생각하지 않고 그냥 조개 껍질 묶고 그녀의 목에 걸까 말까 걸까 말까 걸까 말까 이런 식으로 하면서 만들었던 그 당시.
예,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말까? 그렇죠, 그렇죠. 예. 음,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 그 작곡한다고 하면은 굉장히 그 이렇게 호기심 있게 물어보는 분들이 계세요.
네. 네.
작곡 어떻게 하십니까? 이렇게 물어보는데요. 참 작곡이란 건 뭐냐고 딱 물어보면 말하기가 참 쉽지는 않아요.
네.
근데 간단하게 얘기하면 우리가 길을 걷는다든지, 아니면 하늘 날아가는 기러기를 본다든지, 아니면 뭐 그 비둘기를 보면 비둘기처럼 다정한 그냥 나오잖아요.
어. 다정한. 네, 그렇죠.
갑자기 하늘 그 길거리 걸어가다 하늘을 봤는데 구름이 간다.
음.
어, 아니면 아 꿈이었다고 생각하기엔.
또 생각하기.
근데 누구나 여기까지는 할 수가 있거든요.
네.
근데 그 다음 정리가 안 되잖아요.
오, 그렇죠.
앞에 몇 소절 누가 다 할 수 있는데 뒤에까지 딱 정교하게 정리할 수 없는 게 약간 작곡가와 일반인의 차이인 것 같아요.
음. 아, 정리가 중요하구나.
그렇죠. 그러니까 작곡이라는 거는 우리가 중요하게 일상에서 많이 느끼는 것들을 시작부터 우리 verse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기승전결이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시작 부분, 클라이막스 부분, 엔딩 부분 있으면 이거를 일정한 리듬에 맞게, 선율에 맞게 우리 대중들 들었을 때 금방 익숙해질 수 있게 표현해 주는 게 작곡이고, 그거를 이제 정확하게 딱 정리해서 각지게 딱 만들어 놓는 가들이 이제 전문 작곡가들이고.
오. 네. 음. 음. 그렇죠. 전문가들.
그렇죠. 근데 거기까지는 못해도 제가 이제 그 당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네네네.
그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 한 30년 정도, 그죠, 그 정도였죠.
몇 년도죠? 1980년대? 70년대?
그죠, 그죠, 그죠.
오.
70년대는 아니고,
<laughs> 네, 거기까지 아니에요.
<laughs> 그죠, 그죠, 그죠.
우리 지금 작곡가님이 앞머리가 조금 없으시다 그래갖고 오해하시면 안 되고 80년대입니다.
예. 음, <laughs> 예, 그렇지.
70년대 아니고.
80 아주 후반에.
네네. <laughs>
지금 이제 작곡에 대한 얘기를 하다 보니 갑자기 그 생각이 나는데요.
네. 네.
이제 그거를 잘 정리할 수 있는 사람이 이제 전문가라고 얘기하는 거고, 우리 일반인들은 그러니까 다 이제 정리를 할 수 없는 사람들은 그냥 비전문가.
음. 음. 오.
하지만 누구나 다 작곡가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오, 그렇죠.
그러니까 아까 우리 인택 씨가 잠깐 얘기할 때, 어떻게 하면 꿀팁을 줄 수 있냐고 물어봤는데요.
네. 네네.
요즘에는, 그래도 뭐 전화기가 좋잖아요. 녹음 기능이 좋잖아요. 그래서 자기 느낌이 나오면 가사도 메모해놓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몇 소절씩 이렇게 앞에 정리하다 보면은 그게 자꾸 하다 보면, 하다 보면, 하다 보면 언젠가는 자연스럽게 완성이 되더라고요.
오. 네. 와, 그러니까 한순간에 이걸 다 만들어야 했다가 아니라 생각날 때마다 조금씩 조각을 내서 그거를 나중에 합체를 하면 이게 완성이 된다.
아, 안 되죠. 되진 않고. 그렇죠, 그렇죠. 음, 그렇죠. 그렇죠.
내가 내 곡이 된다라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게 해서 좀 그 좋은 선율이 나온다 싶으면 주위에 전문가들이 많이 있잖아요.
오. 음. 네네.
그 데이터를 가지고 가셔서 이런 의도로 만들었는데 좀 정리 좀 해주십시오.
네.
그러면 딱 만들어주죠.
그러면 이제 만약에 만들어서 전철완 작곡가님 이거 좀 봐주세요.
음, 그렇죠.
그래서 그러면 이제 와서 딱 완성을 시켜주는 그런 역할도 해주시는 거고.
네네네. 그렇죠. 맞습니다. 음, 음,
야, 네.
요즘에는 그런 분들이 많이 계세요. 젊었을 때 그 꿈이 가수인 분들 많이 계시고 연주를 하고 싶었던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그 길을 몰라서 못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어떤 분들은 이제 소개 받아서 저한테 오신 분들이 정말 정말 내가 꿈에 그리던 그런 곳이다, 이 장소가.
오, 네. 오, 네.
그러니까 아까 똑같은 말대로 본인이 이만큼 만들었던 그 멜로디를 가지고 제가 이제 완성을 시켜주잖아요.
네.
너무너무 감사해 하시죠.
와, 진짜다.
맞아요.
정말.
음, 음,
근데 우리 전철완 작곡가님 또 굉장히 인품이 훌륭하신 분으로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또 그렇게 해주실 거예요.
아유, 네, <laughs>
그리고 아니 그것도 궁금한 게 있어요.
네,
그 진짜 노래 인생, 진짜 작곡 인생 40년.
네.
야, 이게 진짜 거의 뭐 거기다 그냥 막 한 평생을 뭐 그냥 다 바쳤는데, 바쳤다고 그래야 되나?
한평생이죠. 예, 예. 음, 맞죠? 예,
아무튼 예, 그 쉽지가 않잖아요, 솔직히. 유혹의 길도 있고 이거 하다 보면 이게 좀 경제적으로 힘들 때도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요.
맞습니다. 예. 아니, 많이 있었죠.
어땠습니까?
많이 있었는데, 저는 이 길이 그냥 제 길이라고 생각했어요.
네,
사실 저는 이제 우리 보통 학창 시절에 보면 알바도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나는 알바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냥 오직 음악만, 그냥 음악만 쭉 했기 때문에,
오, 네네네. 옥탑방 이런 데서, 골방에서 담배 물고 기타 들고, 아, 지금 <laughs> 사실라고.
그렇죠. 그렇죠. 골방에서 진짜. 아니, <laughs> 지금 끊었습니다. 맞아요.
오래 살아야 됩니다.
그 옆에 보면은 멜로디 호른이라는 게 있어요.
예. 오, 이거요? 이거예요?
예, 예.
오, 이거.
이거는 이제 참 좀 좋은 건데, 처음에 막 시작할 때 제가 막 이런 거를 한 10개는 부셔먹은 것 같아요.
와. 와, 이걸 부셨다고요?
하도 많이 쳐가지고, 하도 많이 쳐가지고,
아, 또 이렇게 하다가 또 생각이 나오다가, 야, 이건 아니야!
아, 그렇죠, 그렇죠.
이건 아니야!
<laughs> 그렇지.
이러면서 <laughs> 이거 다 부셔먹고, 네네.
그렇죠. 이건 비싼 거니까 안 되고.
<laughs> 안 돼, 안 돼. 비싼 거야.
이건 안 되고, 예, 예.
어휴, 얼마지, 이게? 야, 이거 비싸게 보입니다, 이거. 여러분 부시면 안 돼요, 여러분. 예, 흥분하면 안 됩니다.
예, 이건 부시면 안 됩니다, 이거. 그렇죠. <laughs>
예, 자, 요 아코디언 내가 들고 있을게요.
맞아요. 이거 멜로디 호른이라 하죠, 멜로디 호른.
요게 근데 멜로디 호른, 이게 요걸 가지고 들으면서 곡을 이렇게 만들어가는, 예,
호른, 네, 예, 그죠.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 요즘에는 이제 뭐, 그 차가 있으니까 기타를 싣고 가든지, 이제 악기를 조금씩 가지고 가잖아요.
네,
여행 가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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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옛날에는 차도 없잖아요.
그렇죠,
뭐 기타를 메고 가는 것도 쉽지가 않고, 그러니까 조그맣잖아요, 이게.
네, 오, 매구, 야, 가서 그럼 이거 좀 연주 가는, 이게, 아, 맞다, 입으로 불면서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딱 들고 가면, 그죠. 어디 가서도 다 연주가 가능하니까. 이거 너무 좋죠. 예, 이거 부른 건데, 예.
멜로디 호른, 이게 맞죠?
와, 자연스럽게 나오네요.
예. 굉장히 좋은 악기예요.
아, 맞아. 우리 어렸을 때 잠깐 봤지.
예.
저도 음악에 대한 관심이 별로 없어가지고 그때 이름도 몰랐네. 멜로디 호른.
예. 맞아요. 멜로디 호른.
여러분, 이거 멜로디 호른. 입으로 불면서 이렇게.
참 좋은 악기입니다. 예.
야, 그렇군요.
우리 그 감정을 낸다고 얘기하잖아요. 사람들 노래도 마찬가지인데 이 악기는 내가 불면서 감정을 낼 수 있는 악기이기 때문에 연주하기 참 좋은 악기예요.
네네네. 음. 네. 오, 그래.
참 좋은 악기.
이것도 지금도 활용해도 괜찮나요?
아, 그럼요.
요즘에 혹시 뭐 퇴직하신 분들이나 혹은 음악에 이제 나는 이쪽에 좀 타고났다, 나는 이걸 좀 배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이 멜로디 호른 하나 구입해가지고 노래 만드는 것, 곡을 만드는 것도 좋다.
그럼요. 예. 예. 음, 쌉니다. 예. 아, 좋죠. 예, 예, 예.
진짜 그 꿀팁입니다.
좋습니다. 예, 예, 예.
예. 자, 근데 또 이제 노래 그 왜 노래에 나는 이제 가수의 길로 가고 싶다, 은퇴하신 분들 혹은 은퇴를 하지 않았더라도 나는 이제 가수의 꿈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예, 이제 20대 뭐 연령층, 나 이제 트로트 가수 할 거야, 이런 분들이 이제 곡을 또 만들어야 되잖아요.
음. 그죠, 그죠. 많이, 많이 계십니다. 예. 음, 맞아요. 예. 많이 계시죠.
그런 과정.